안녕하세요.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소사역과 굉장히 가까운 아파트를 한번 소개해 드리러 나왔는데요. 여기는 부천시 소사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현재 한개동 27세대 12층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소사역과 불과 5분도 안 걸리는 거리인데요. 소사역은 서해선 그리고 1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해당 매물은 소사역과 워낙 가깝기 때문에 가격 방어적인 면에서도 되게 장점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파트 등기입니다. 주차는 100% 이상이 나옵니다. 1층 자주식 주차로 아주 쾌적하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소사역과 가까움에도 불구하고 금액대가 평수 대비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아주 경쟁력 있는 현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베란다 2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거실에 막힘없는 view와 그리고 옵션 사항도 빵빵하니까요. 꼭 영상 시청 끝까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현관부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현관부터 소개해 드릴 거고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정면에 키 큰 장으로 잘 되어 있고 4칸으로 수납 가능합니다. 그리고 허리 선반 되어 있고 띄움 시공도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재는 테라조 타일로 꾸며졌고요. 옆쪽에는 이렇게 템바보드 시공했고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중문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소음이랑 내부 온도 유지하는데 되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거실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거실로 나와 봤고요. 거실 폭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거의 3m 90 나올 것 같은데 한번 재볼게요. 아, 3m 80 나오네요. 거실 폭은 3m 80, 그리고 바닥재는 강마루 시공했고요. 그리고 창호는 KCC 창호로 이중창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옵션 사항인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트월짜리랑 뭐 소파짜리인데 이 아트월짜리 보면 이렇게 큼지막한 타일 썼고요. 그리고 인터폰이랑 그리고 스위치, 그리고 난방 조절기까지 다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보시면 이쪽이 이제 소파 자리가 될 건데요. 소파 자리 충분하게 4인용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이렇게 메인등 없이 매입등으로 다 꾸며줬네요. 뭐 조명도 굉장히 밝아서 뭐 어둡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주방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주방 모습인데요. 주방과 거실 이 사이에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공간을 좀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좀 실용적일 것 같은데요. 이쪽 벽 쪽에다가는 장식장 하셔가지고 좀 수납 공간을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식탁 자리를 이쪽에다 별도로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주방 안쪽에 오시면 아일랜드 식탁 겸 이렇게 일체형인 디귿자형 싱크대인데요. 여기도 단차가 싱크대보단 낮기 때문에 식탁 활용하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안쪽에 의자 넣는 공간까지 있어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 하부장, 상부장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고요. 여긴 가스레인지 돼 있고 이렇게 오픈형 파세코 제품의 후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펜던트 조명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널찍하게 싱크볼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기 이쪽에는 조리대 역할로 하니까요. 쓰시면 되고요. 이쪽에 밥솥 자리랑 전자레인지 자리도 나와 있고요. 이렇게 냉장고 자리도 나와 있습니다.
냉장고 비어 있습니다.
네, 요거는 저희가 어떻게든 한번 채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 안방 한번 보시게요. 자, 이제 이쪽에 안방인데요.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들어오시면 안방도 이제 붙박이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쪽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침대 공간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길이는 3400 나옵니다. 여기는 붙박이가 있으니까 붙박이를 제외한 나머지는 2600 나옵니다. 그리고 채광도 굉장히 좋고요. 이중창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강마루 실크벽지 LED 조명 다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 안쪽에 보시면 붙박이를 지나서 이렇게 공간까지 있으니까 이쪽에다가는 널찍하게 화장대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 부부 욕실인데요. 샤워하기는 조금 어려운 협소한 공간이지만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변기랑 세면대, 거울, 그리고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간 활용하기에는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이제 안방 뒤로 하고, 자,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한번 사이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800, 2600 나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녀분 쓰시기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붙박이랑 침대, 싱글 침대 정도는 충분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강마루 실크벽지 LED 조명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베란다 방인데요. 베란다가 여기 수도하고 전기가 나와 있으니까 이쪽에다 워시타워를 설치하시고 이쪽 나머지 공간은 공간 활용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단열도 잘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방 남았죠?
네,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하시죠.
자, 이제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할 건데요. 세 번째 방에도 사이즈는 아까 두 번째 방이랑 사이즈 똑같습니다. 여기도 강마루 실크벽지 LED 조명 다 되어 있고요. 여기도 베란다가 있으니까 베란다 보시면 이쪽에다가는 지금 보일러랑 실외기 설치했는데요. 뭐 어차피 베란다가 공간이 하나 더 있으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잘 나와 있으니까 환기도 잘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하고 마지막이죠.
네, 화장실 가시.
자, 이제 마지막 화장실 공간인데요. 이쪽은 굉장히 넓네요.
와, 너무 넓습니다.
네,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한번 재봐 드릴게요. 와, 여기는 1m 55 그리고 2m 50까지 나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고요. 여기에 물튀김 방지 따로 설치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샤워기 있고 코너 선반, 세면대, 변기, 그리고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일도 좀 따뜻한 톤으로 잘 되어 있네요. 여기는 이제 소사역이 굉장히 가까워서 소사역 서해선이랑 1호선 타고 다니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릴 매물이고요. 저희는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는 신나는하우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